안녕하십니까, 엑스텐입니다. 전일 미국 3대 지수는 고용지표 수정치 쇼크를 소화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S&P 500 지수는 0.27% 상승한 6,512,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0.43% 오른 45,711로 마감하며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역시 0.37% 상승하며 21,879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 노동통계국이 작년 3월부터 올해 3월까지 비농업 일자리 증가분을 기존 발표치보다 91만 1천 개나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대 규모의 수정치로 당초 알려졌던 것보다 미국 고용시장이 훨씬 냉각됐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연준의 금리 인하 결정에 더욱 힘을 실어주는 데이터입니다. 시장은 이미 9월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입니다. 고용 둔화가 확인된 만큼 연준이 더 공격적으로 통화 완화에 나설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의 강자 오라클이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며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20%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특히 미래 매출을 가늠하는 잔여 수행 의무가 전년 대비 무려 359% 폭증한 4,550억 달러를 기록하며 시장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라클의 실적은 기업들의 AI 인프라 투자가 얼마나 폭발적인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오픈 AI, xAI, 메타 등 빅테크들이 오라클 클라우드를 선택했다는 점은 오라클이 엔비디아와 함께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 공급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연례 행사에서 아이폰 17 시리즈와 함께 역대 가장 얇은 5.6mm의 아이폰 에어를 공개했습니다. 더 강력해진 A19 프로 칩과 향상된 카메라 기능을 선보였지만 시장의 반응은 미온적이었습니다. 주가는 1.4% 하락 마감했습니다. 혁신적인 기능의 부재와 높아진 가격이 투자 심리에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은 애플 인텔리전스를 통한 AI 기능이 어떻게 구현될지에 더 주목하고 있으며 신제품이 교체 수요를 얼마나 자극할 수 있을지가 향후 주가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기업이죠. 시놉시스가 IP 사업 부진으로 시장 예상을 밑도는 3분기 실적과 가이던스를 제시하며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10% 이상 급락했습니다. 회사는 중국에 대한 새로운 수출 통제와 주요 파운드리 고객의 어려움을 부진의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규제가 기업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설계 및 IP 관련 기업들의 중국 리스크가 재부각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기업 CATL이 라이선스 만료로 중단했던 중국의 대형 리튬 광산 젠샤위의 생산 재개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에 리튬 관련주들이 일제히 폭락했습니다. 앨버말 주가는 11.5% 급락했고 SQM 역시 8.8% 하락했습니다. 젠샤워 광산은 전 세계 리튬 공급량의 약 3% 정도를 차지합니다. 예상보다 이른 재가동은 단기적으로 리튬 공급 과잉 우려를 키우며 가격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행동주의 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결제 자동화 솔루션 기업인 빌 홀딩스의 지분 확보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주 또 다른 행동주의 펀드죠. 스타보드 밸리가 이사 4명을 추천하며 경영 개입에 나선 데 이은 것입니다. 두 행동주의 펀드의 동시 등장은 빌홀딩스의 경영 방식이나 자산 매각 등 구조적 변화를 이끌어낼 가능성을 높입니다. 향후 이들 움직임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 연방 대법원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부과한 관세의 적법성에 대한 소송을 11월에 심속 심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급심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부과 권한이 없다고 판결한 바 있어 최종 판결에 따라 최대 1조 달러에 달하는 관세 환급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무역 정책에 큰 파장을 몰고 있는 중요한 판결입니다. 관세가 불법으로 판명될 경우 관련 기업들의 대규모 환급을 받게 되지만 미국 정부의 재정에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향후 주요 일정입니다. 수요일 날 미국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됩니다. 목요일 날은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엑스텐이었습니다.